기출베스트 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그림은 지원인의 반 학생들의 수학 성적을 조사해서 나타낸 도수분포 다각형이래요. 도수분포 다각형과, 그러니까 요렇게 그려진 이 그림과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자, 요 녀석 있죠? 도수분포 다각형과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이 부분은 뭐 히스토그램에서 전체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과 같죠. 요건 알아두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요때 히스토그램에서 전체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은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 계급의 크기에다가 뭘 곱하라고요? 예, 전체 도수를 곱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계급의 크기는 간단하죠. 여기가 십씩 증가하니까 계급의 크기는 십이고 전체 도수를 계산해 줘야 되는데, 전체 도수는 습관을 항상 쓰라고 했죠. 여기다 오, 여기는 얼마? 구, 여기는 십일, 여기는 칠이죠. 여기는 삼이 되겠고 여기는 일이 되겠네요. 자, 그럼 더하면 이렇게 더하면 십사, 이렇게 더하면 십팔, 이렇게 더하면 사, 그죠? 자, 그러면은 요거 싹 다 더하게 되면 얼마죠? 요렇게 더하면은 이십이니까 요렇게 더하면 삼십육이 되겠네요. 그쵸? 여기다 얼마? 삼십육을 곱하는 거죠. 계산하면 얼마? 삼백육십. 따라서 정답은 몇 번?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다 계산하려고 하지 말고, 자, 도수분포 다각형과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뭐와 같다? 히스토그램에서 전체 직사각형의 넓이 합과 같다라고 했는데, 히스토그램은 사실상 이 도수분포 다각형은 어떻게 그려져요? 이러한 히스토그램에서 어, 그림, 뭐야, 도형이 그려지는 거죠. 그쵸? 이러한 히스토그램에서 그려지는 거니까 이 히스토그램에 에서 전체 직사각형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잖아. 그죠? 이 여섯 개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과 같다. 그때 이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은 어떻게 구하라고? 계급의 크기에다가 전체 도수를 곱하더라. 그래서 요 값을 그대로 계산하시면 되겠고, 요 내용을 꼭 알아두셔야 되겠죠.